이번 사연은 남편 어릴 적 바람나서 집 나간 시모가 거짓말을 하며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하길래 사람들 많은 곳에서 팩트를 말하며 개망신 주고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인면수심이란 게 이런 건가 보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초반 유부녀입니다. 불쌍한 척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화날 때가 많았습니다. 남편의 생각을 존중했기 때문에 참았는데 이제는 깨끗하게 해결되었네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남편이 답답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남편의 마음에 공감되었기 때문에 시어머니를 참아주었습니다. 남편이 나중에 후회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기 때문이었죠. 남편이 중학교 3학년 때 저희 시부모님은 이혼하셨습니다. 시어머니가 집을 나가서 이혼을 했는데 남편과 시동생은 이혼한 이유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이 이혼한 이유가 부모님의 성격 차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요. 시어머니가 집을 나갔을 때 한동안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집으로 들어와 달라고 계속 연락을 했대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자식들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시부모님의 이혼 사유는 시어머니의 불륜이었어요. 상간남은 노래방 남자 도우미였다고 합니다. 불륜이 발각되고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에게 되려 화를 냈다고 해요. 어차피 용서를 못 받을 일이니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여주었나 봅니다. 자식들이 있는데 용서를 구하고 반성하며 살면 시아버지께서 용서를 안 했을까요? 뒷감당을 못할 것 같아서 되려 이혼하자고 큰소리를 친 시어머니가 이해도 가지 않는데 시어머니는 집을 나가자마자 그 상간남과 계속 인연을 이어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노래방 도우미가 시어머니 같은 키 작고 뚱뚱한 아줌마를 공짜로 만나주었을까요? 시어머니가 이혼하면서 시아버지에게 뜯어낼 돈이 탐나서 시어머니를 공짜로 만나주었을 수는 있겠네요. 남편은 시동생이 걱정되어 시어머니에게 들어오라고 말하고 싶은데 시어머니가 연락을 피하니 너무 답답했다고 합니다. 만약 시어머니가 집을 나간 이유를 그때도 알았다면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을 것 같다고 합니다. 시아버지는 어린 자식들에게 사실을 말하는 것이 더 큰 상처를 주는 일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친척들은 시어머니가 불륜을 저지르고 적반하장으로 일관하며 이혼을 요구했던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시아버지는 저희 남편과 시동생이 불륜을 저지른 정신나간 여자의 아들로 낙인 찍히는 것이 싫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의 일방적인 잘못으로 이혼했는데 쌍방의 잘못으로 이혼했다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이 시아버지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자식들을 위해 본인이 그런 것을 감수한 것이겠죠. 시아버지는 워낙 유쾌하고 긍정적인 분이라서 이혼 후에 아들 둘과 잘 적응하셨다고 합니다. 시동생은 시어머니가 집을 나간 지 한 달도 안 되어서 아빠, 그냥 우리끼리 잘 살자. 싫다는 엄마 없어도 돼. 이러면서 시아버지를 격려해 주었대요. 어린 나이에 엄마가 집을 나가서 자기 연락을 피하는 것이 얼마나 큰 상처였을까요? 시동생이 한창 사춘기 때였는데 말이죠. 자기 마음도 말이 아닐 텐데 아빠를 위해 그런 말을 하면서 사춘기 아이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성인이 되고 나서 남편과 시동생은 시어머니가 참 이기적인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는 비교 대상이 없으니 자기들의 엄마가 어떤 사람이란 것을 판단할 수가 없었겠죠. 하지만 사고의 폭이 넓어지면서 우리 엄마처럼 본인이 우선인 사람도 흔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 나와 좋은 직장에 취업했습니다. 취업한 지 얼마 안 되어 저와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되고 저는 그렇구나 하는 정도로 별 감흥이 없었어요. 저와 남편은 자연스럽게 서로의 집에 놀러갔고 시아버지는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남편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되셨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셨어요. 요즘 부부들 거의 절반이 이혼한다는데 그게 무슨 흠이라고, 이런 식으로 저희 부모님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엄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집집마다 사정이 다 다르겠지만 이혼했을 때 아이를 안 데리고 있는 쪽이 무조건 잘못한 배우자일 것이다. 그게 여자 쪽이라면 더더욱. 이런 얘기를 들었고 저도 그렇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남편에게 말한 적은 없어요. 저희가 연애를 시작하고 1년 정도 지나서 남편에게 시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은 엄마를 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말해주었죠. 남편은 시어머니를 12년 만에 만났습니다. 예전이랑 달라진 것이 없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었다. 내가 살아야겠기에 이혼을 했다. 너네 아빠가 나를 너무 외롭게 했고 너무 힘들게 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은 자기 부모님의 정확한 이혼 사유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시어머니의 말에 어느 정도 공감했대요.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연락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이유를 물어봤대요. 시어머니는 너희가 너무 보고 싶었지만 내가 너희에게 연락을 하고 만나고 하면 너희들이 더 힘들어할까봐 연락을 하지 않았다고 했다네요. 시어머니는 경제적으로 어렵게 살고 있다는 것을 점점 알게 되었습니다. 이혼할 때 시아버지로부터 어느 정도 재산 분할을 받았는데 그 돈에 훨씬 못 미치는 보증금이 필요할 것 같은 집에서 월세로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사정이 너무 어렵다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보고 싶던 엄마 얼굴을 보는 것에 의미를 두고 시어머니를 만난 것이었는데 시어머니의 사정을 알게 되니 마음이 쓰일 수밖에 없었겠죠. 남편과 제가 결혼하기로 하고 상견례를 했는데 시어머니가 상견례에 오고 싶어 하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어요. 시아버지께서 싫어하실 것이 뻔했으니까요. 다행히 시어머니는 상견례 자리나 결혼식에 오고 싶다는 말은 하지 않더라고요. 저희는 무난하게 결혼식을 했습니다. 시댁과 친정이 바로 옆 동네라서 저희도 같은 동네에 신혼집을 마련해서 살고 있어요. 시동생도 좋은 여자 만나서 혼담이 오가는 중이에요. 시동생에게는 남편이 엄마를 만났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동생이 엄마에게 연락이 왔었다고 먼저 말을 하더래요. 시동생은 시어머니에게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시동생이 형한테는 엄마한테 연락 안 왔었어? 하고 물었는데 남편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서 사실대로 말했다고 합니다. 시동생은 이제 와서 연락하는 거 뻔한 거야. 우리가 돈 벌 때가 되니까 연락하는 거지. 그냥 미친년이야. 왕래하지 마. 이렇게 거침없이 말했대요. 자기 엄마를 그런 식으로 표현하기까지 시동생에게 얼마나 큰 마음의 상처가 있었을지 어느 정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동생도 가엽고 저희 남편도 너무 가여웠습니다. 저희는 결혼하고 양가에 주말마다 놀러 갔어요. 둘이 집에 있으면 심심하기도 했고 저희가 놀러가면 양가 부모님이 좋아하시니까요. 시어머니 집에도 인사를 갔는데 시어머니는 저에게 대접받기를 원하시더군요. 처음에는 저를 보고 수줍어하는 듯 하더니 몇 번 보고 나니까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본인을 보러 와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정말 어이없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당신이 뭔데? 내가 왜 당신을 보러 와야 해? 이런 생각만 들었어요. 남편을 봐서 이런 마음을 겉으로 표현하지 못한 것이었죠. 그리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본인이 힘들게 산다고 자주 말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혼자 사는데 경제적으로 힘들 게 뭐가 있지? 이런 의문이 들었죠. 저희 남편은 조심스럽게 시아버지에게 시어머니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경제적으로 어렵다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다. 판단이 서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말하며 자문을 구하는 것처럼 말씀드린 것이었죠. 시아버지는 네가 잘 판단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리고 시아버지는 이혼 사유에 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너희들에게 더 큰 상처가 될 거란 생각이 들어서 얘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너희들을 불륜 저지른 여자의 자식들이라고 생각하면 너희들을 무시할까봐 지금까지 얘기하지 않았다. 그런데 너희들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얘기한다. 하시면서 시부모님이 이혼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하셨어요. 시아버지는 웃으면서 말씀하셨지만 이혼할 당시 얼마나 화가 나고 힘들었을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같은 여자인 저도 시어머니가 너무 괘씸한데 남편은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게다가 시어머니는 집을 나가서 그 노래방 도우미와 만나고 다녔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럼 결국 시어머니는 남자에 미쳐서 자식을 버리고 집 나간 여자인 거잖아요. 남편은 그날 시아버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사실을 전부 알고 있었다면 엄마를 만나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했어요. 혼자 우리를 남부럽지 않게 키워준 아빠 생각을 못하고 엄마를 만난 것 같다고 하며 사과를 했던 거죠. 시아버지는 너희들이 판단할 일이니 알아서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시어머니의 연락을 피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이 전화를 안 받으니 문자를 보내더군요. 저는 남편이 시어머니 때문에 신경 쓰는 것 자체가 싫었어요. 남자에 미쳐서 집 나간 여자가 왜 자식들에게 연락을 하지? 만약 엄마 대접을 받고 싶으면 자기 잘못을 자기 입으로 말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거 아닐까? 근데 이 여자는 왜 자기 이혼 사유가 우리 시아버지한테 있는 것처럼 말을 하지? 정말 인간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상황 판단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남편이 한동안 표정이 안 좋길래 제가 시어머니에게 연락을 했어요. 한번 만나자고요. 시어머니는 저희 남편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며 제가 내조를 잘해야 한다고 말하더군요. 시어머니가 말한 내조를 잘한다는 건 제가 남편에게 잘 말해서 본인에게 잘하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거였나 봐요. 쓰면서 욕이 나오네요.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연락해서 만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아직은 엄마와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아직은이란 말을 듣고 저는 시어머니와 만나기로 한 게 잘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시어머니와 만난 자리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은 이혼 사유에 대해 거짓말을 했다. 당신은 노래방 도우미와 놀아나는 것에 미쳐서 남편과 자식을 버린 여자다. 시아버지는 당신에게 돈을 뜯기기까지 했고 자식들을 혼자 키웠다. 그런데 시아버지는 이혼 사유에 대해 이제서야 말씀하셨다. 이제 와서 연락을 한 이유는 뻔하다. 자식에게 기대려는 수작인데 내 남편이 정에 이끌려 실수를 할 것 같아 내가 이 자리를 만들었다. 다시는 내 남편에게 연락하지 마라. 다시 연락하면 내가 당신 부모님 찾아가서 난리라도 치고 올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하냐며 언성을 높이는데 남편이 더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남자에 미쳐서 자식 버리고 집 나갔던 엄마가 10년 넘게 연락도 없다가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아들을 만나자고 하는 이유가 뭐겠냐고, 그냥 평생 모르는 사람으로 살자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가 있던 장소가 커피숍이었는데 손님들이 다들 저희 쪽을 쳐다보더군요. 시어머니는 주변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눈치 보는 걸 보면 창피한 것은 아나 보네요. 거짓말로 사실을 숨길 수 없어요. 평생 아버님이랑 내 남편, 내 시동생에게 미안한 마음으로 사세요. 잘못을 아는 사람이면 자식들에게 연락할 수 없을 거예요. 이렇게 말하고 남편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저희는 시아버지에게 가서 시어머니와 만났던 것을 자세히 말씀드렸고 신경 쓰게 해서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는 고개만 끄덕이셨어요. 시동생에게도 남편이 얘기했다고 합니다. 시동생은 와, 형수님 짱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남편은 시동생과 함께 호적 정리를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만약 시어머니가 재벌이라 하더라도 호적을 정리하고 싶다네요. 그동안 남편이 엄마를 원망하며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요? 이번 일로 완전히 엄마를 잊었으면 좋겠습니다. 남편에게는 좋은 아빠가 계시고 좋은 장모님과 장인어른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아내가 있는 게 가장 클 것 같은데요. 꼭 해야 할 일을 주저하고 있을 때 이렇게 결정지어주는 것이 배우자로서 할 수 있는 큰 역할 아닐까요? 자식들 클 때는 연락 없다가 돈 벌 때쯤에 연락하는 것은 자식 버린 년놈들의 습성인가 보네요. 너무 잘하셨습니다.